오늘은 아마샤의 아들인 웃시야 왕에 대해 공부할 거야. 웃시야가 남유다의 왕으로 등극할 때 북쪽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여로보암 2세가 통치하고 있었어. 여로보암 2세에 대해 배운 내용을 염두에 두고 오늘 웃시야 왕에 대해 배우면 남북의 상황이 더 풍성하게 와 닿을 거야. 이번 시간에는 웃시야 왕은 왜 몰락했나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할 거야. 먼저 왜 아마사와 웃시야가 공동 정치를 하게 되었는지, 왜 산당을 없애지 못했는지, 웃시야 왕은 어떤 치적을 세웠는지, 웃시야는 어떤 죄를 범했고 어떤 결과를 맞았는지에 대해 살펴보도록 할 거야. 열왕기하 14장 21절 유다 온 백성이 아사랴를 그의 아버지 아마샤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으니 그때 그의 나이가 16세라 라고 웃시야를 다른 이름으로 아사랴라고도 하는데, 이 웃시야가 16세에 남유다의 제10대 왕이 되어 52년을 통치하게 돼. 그런데 통치 기간 중 초기 12년은 아버지 아마샤 왕과 공동으로 통치했어. 이는 지난 시간에 배웠듯이 아마샤가 에돔과의 싸움에서 대승을 한 후에 북이스라엘 요아스 왕과 싸워 무참히 패함으로 성벽이 크게 훼파되고 성전, 기물 등 많은 보물들을 빼앗겼고 수많은 남유다 백성들이 사마리아로 잡혀갔어. 그 후로부터 백성들은 아마샤를 왕을 원망하고 비난했고 이로 인해 실질적으로 힘을 잃게 되었어. 그리고 급기야 왕을 죽이려는 음모까지 하게 돼. 아마샤는 이를 모면하기 위해 왕권을 16살 된 아들인 웃시야에게 물려주고 공동 통치를 하게 되지만 실권은 아들 웃시야에게 있었어. 하지만 아마샤 왕은 북이스라엘에게 철저히 참패한 후에 치욕과 수치와 고통의 세월을 살다가 끝내 자신을 모반하려는 자들을 피해 라기스 요새로 도망했지만 그곳에서 암살당하게 돼. 그리고 웃시야는 28세에 남유다를 강력하게 통치하는 왕이 돼. 하지만 말년에는 아들인 요담이 14년 동안 자신을 대신해서 남유다를 다스렸어. 웃시야가 16살 때에 왕이 되어 52년 동안 길게 통치했다고 하지만 아무런 간섭을 받지 않고 자유롭게 통치한 기간은 실질적으로 약 26년이었던 거야. 열왕기하 15장 1절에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제27년에 유다 왕 아마샤의 아들 아사랴가 왕이 되니라고 아사랴는 웃시야라고 했어. 웃시야가 남유다를 통치하고 있었을 때 북이스라엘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많은 영토를 정복했던 여로보암 2세가 통치하고 있었어. 지도를 보면 남쪽이 웃시야 왕이 차지한 영토이고 북쪽은 여로보암 2세가 차지한 영토야.
웃시야 왕에 대해 역대하 26장 4절에서 5절에 웃시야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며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라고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고 스가랴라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 스가랴는 스가랴서의 저자인 그 스가랴가 아니야. 아마도 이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잘 가르쳐주는 당대에 활동했던 선지자로 추정돼. 이 사람이 웃시야를 잘 이끌어줘서 이 사람이 사는 날 동안 웃시야가 하나님을 찾았고 이에 하나님께서 웃시야를 형통하게 해주셨던 거야. 하지만 웃시야 역시 남유다에 내려오는 열왕기하 15장 4절에 오직 산당은 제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고 라고 지적하고 있어. 마치 북이스라엘에는 여로보암으로 인해 금송아지를 섬기고 있는 것처럼 남유다에는 산당이 있었던 거야. 이 산당은 열왕기상 11장 7절에서 8절에 모압의 가증한 그모스를 위하여 예루살렘 앞산에 산당을 지었고 또 암몬 자손의 가증한 몰록을 위하여 그와 같이 하였으며 그가 또 그의 이방 여인들을 위하여 다 그와 같이 한지라 그들이 자기 신들에게 분향하며 제사하였더라 라고 솔로몬 말년 우상을 섬기기 시작할 때 모압의 그모스를 위해 암몬의 몰록을 위해 예루살렘 앞산의 산당을 여기저기에 세웠어. 그리고 우상들에게 제사를 지냈어. 그 후로부터 유다의 우상 숭배의 중심이 되어 계속 내려오고 있었던 거야. 물론 중간에 역대하 14장 3절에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상을 짓고 열왕기상 15장 14절에 다만 산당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으며 라고 아사 왕과 열왕기상 22장 43절에 여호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모든 길로 행하며 돌이키지 아니하고 여호와 앞에서 정직히 행하였으나 산당은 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아직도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라고 여호사밧 왕이 우상을 폐하려 했지만 산당을 철저하고 완전하게 제거하지는 못했어. 이렇게 계속 내려왔고 웃시야 역시 산당을 그대로 둔 거야. 하나님을 섬긴다고 예배도 드리고 제사도 드리고 했지만 산당도 함께 섞여서 섬기며 오랜 세월 내려왔던 거야.
이런 관례로 하나님을 예배하며 섬긴다고 해왔기 때문에 백성들 속에 너무도 깊이 뒤섞여 있는 상태여서 아사왕이나 여호사밧 같은 경건한 왕들조차 철저히 제하지 못했던 거야. 웃시야는 유다를 매우 강성하게 통치했어. 위쪽으로는 역대하 26장 6절에 웃시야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고 가드 성벽과 야브네 성벽과 아스돗 성벽을 헐고 아스돗 땅과 블레셋 사람들 가운데 성읍들을 건축하매라고 블레셋의 5도시 중 가드와 야브네와 아스돗 성벽을 허물어 버렸고 블레셋 백성들이 사는 곳 가운데 요새와 성읍을 세웠어. 또한 구르바알과 아라비아족인 마온 사람들을 쳤고 암몬에게서 조공을 받았어. 이처럼 외쪽으로 블레셋과 암몬까지 영토를 많이 넓혔어. 내쪽으로는 예루살렘 성문과 성벽을 수리했고 역대하 26장 22절에서 13절에 족장의 총수가 2600명이니 모두 큰 용사요. 그 휘하의 군대가 30만 7,500명이라 건장하고 싸움에 능하여 왕을 도와 적을 치는 자이며 라고 족장은 지휘관을 말하는데 그들을 중심으로 30만 명 이상의 최정예 군을 두었고 당시에 성행하던 많은 새로운 무기들을 만들었어. 군대의 힘을 길러 국방력을 튼튼히 세웠고 농사를 장려했고 제조업 산업 정책도 견고히 육성하며 나아갔어. 이처럼 외적으로나 내적으로 이런 정책을 펼치며 여러 면에서 유다를 견고히 세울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역대하 26장 5절에 하나님의 묵시를 밝게 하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라는 말씀처럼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기 때문이었어. 또한 웃시야 왕이 남유다를 발전시킬 수 있었던 요인 중 하나가 바로 앗수르의 상황이었어. 당시 앗수르는 내부적인 갈등으로 인해 여러 왕들이 리더십이 매우 약했고 뿐만 아니라 극심한 기근과 반역 등의 내부적 갈등으로 인해 다른 나라들의 관심을 가질 상황이 아니었던 거야. 당시 이런 여건들이 웃시야 왕이 마음껏 남유다를 발전시킬 수 있었던 요인들 중 하나였던 거야. 이런 정점의 자리에 있을 때 안타깝게도 역대하 26장 16절에 그가 강성하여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라고 하나님 앞에 악한 일을 저지르고 말았는데 웃시야가 어떤 죄를 범했느냐 하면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라고 제사장의 고유 권한인 제사권을 행사하려고 했어.
그러자 제사장들이 나와서 역대하 26장 18절에 웃시야 왕 곁에 서서 그에게 이르되 웃시야여, 여호와께 분향하는 일은 왕이 할 바가 아니요 오직 분향하기 위하여 구별함을 받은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이 할 바니 성소에서 나가소서. 왕이 범죄하였으니 하나님 여호와에게서 영광을 얻지 못하리이다 라고 웃시야여 라고 부르며 분향하는 일은 하나님께서 왕에게 주신 소임이 아님을, 곧 하나님께서 왕에게 맡기신 임무가 있고 제사장에게 맡기신 임무가 있다고 말한 거야. 이는 출애굽 이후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만들어주신 이스라엘의 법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속죄함을 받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교통하고 하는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제사장만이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신 거야. 왕이 아무리 권력이 막강하다 할지라도 침범할 수 없었어. 그런데 웃시야는 16절 그가 강성하여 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라고 하나님이 내리신 법을 무시하고 자기가 분향하려 했던 거야. 이는 강성하여진 것이 5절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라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것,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말미암았음을 깨닫지 못하고 많은 것을 이룬 것이, 자기의 권력이 막강해진 것이 마치 자기 스스로 잘나서 자기가 잘해서 자기의 능력 때문에 이렇게 된 것으로 여겨 자기 권력에 도취되어 급기야 하나님께서 명하신 신성한 일까지 침범하려 한 거야. 이에 대제사장 아사랴와 80명의 제사장들이 막으며 경고했지만 오히려 역대하 26장 19절에 웃시야가 손으로 향로를 잡고 분향하려 하다가 화를 내니 그가 제사장에게 화를 낼 때에 여호와의 전 안 향단 곁 제사장들 앞에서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긴지라 라고 화를 냈고, 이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법을 소홀히 여기는 것이 얼마나 큰 범죄인지를 즉시로 보여주심으로 제사장들 앞에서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긴지라 라고 하나님의 법이 그 자리에서 임했던 거야. 그 후로부터 웃시야는 나병이라는 무서운 병으로 인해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고 일생 동안 모든 것들로부터 격리되어 14년 동안 이런 상태로 살다가 홀로 외로이 죽게 되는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된 거야. 죽은 후에도 역대하 26장 23절에 웃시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그는 나병 환자라 하여 왕들의 묘실에 접한 땅 곧 그의 조상들의 곁에 장사하니라. 그의 아들 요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라고 불결하다는 이유로 왕의 묘실에 들어가지 못하고 묘실 옆 다른 땅에 묻혔어.
웃시야는 진정한 전쟁 영웅이었던 다윗처럼 역대상 29장 14절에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싸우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라고 자기가 무엇이간데 자기가 뭐 한 것이 있다고 이런 큰 은혜를 베푸시나이까 라는 겸손한 자세로 나아갔어야 했고, 웃시야는 역대하 26장 5절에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라는 말씀처럼 모든 일이 하나님의 기이한 은혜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일이라는 사실을 명확하게 알고, 그리고 다윗과 같이 역대상 29장 12절부터 13절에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라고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찬송했어야 했어. 그랬다면 하나님이 만드신 신성한 법까지 어기려 한 큰 죄를 범하지 않았을 것이고, 그랬다면 모든 것들로부터 철저히 격리되는 큰 벌을 받게 되는 비참한 최후를 맞지 않았을 거야. 알겠지?